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카타콤티비 삼 프로 목사 양희삼입니다. 오늘은 삼십일 회 믿는 사람에게 나쁜 일이 생겨도 하나님은 왜 보고만 계시나요? 입니다. 그러게요. 하나님은 왜 그러실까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인데 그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미리 피할 길을 주신다거나 또 일이 일어났을 때 피하도록 알려주시면 안 되는 걸까요? 왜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도 나쁜 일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 하나님은 선한 사람에게도 악한 사람에게도 골고루 햇빛과 비를 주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해서 악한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군대에도 목사님이 계시죠? 군목이라고 하는데요. 전쟁 중에 군목이라고 해서 총알이 비켜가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를 세상 사는 동안 겸손하게 만들어줍니다. 하나님이 나에게만 악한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해주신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얼마나 함부로 살겠습니까? 안 그럴 것 같아도 그렇게 되는 것이 인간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기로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는 사람이라고 해서 나쁜 일이 일어날 때마다 그 인생에 끼어들어서 그것을 막아주시고 일어나지 않게 해주신다면 세상은 어떻게 돌아갈까요? 누구는 끼어들고 누구는 끼어들지 않고 아마 엿장수 맘대로가 되고 말 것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리고 여전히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세상에 개입하지 않는다는 것, 이 자체가 더 큰 일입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는데도 참고 계실 뿐입니다. 세 번째, 만일 예수를 믿는 사람들만 하나님이 다 지켜주신다면 세상에는 하나님을 부인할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에게는 하나님을 믿을 선택권이 없어집니다. 보이지 않는 강요가 되고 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큰 선물로 주신 자유의지는 무효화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세상에 관여하고 계십니다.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세상을 통치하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고 크게 개입하지 않기로 하셨기 때문에 무력한 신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중요합니다. 깨어있는 사람이 많아져야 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사랑하는 사람들이 많아져야 합니다. 제가 방송을 하고 또 이렇게 유튜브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다 하신다고 하면서 정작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잘못된 신앙이고 하나님을 오해해도 너무나 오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악을 행할 때에 가로막지 않으시고 대신 고통 속에 눈물을 흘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저 거기에 계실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악이 아닌 선을 선택하며 행하도록 노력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아질 때 세상은 밝아지고 하나님의 나라는 이 땅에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가끔씩 하나님이 인류 역사에 개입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 기준이 무엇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것을 우리는 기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런 기적은 자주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렇게 기적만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생각해보면 내가 사는 것 자체가 기적입니다. 대한민국에서 하루에 한 명이라도 교통사고로 죽지 않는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이 사고로 병으로 죽어가는데 내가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기적 아닐까요? 또 이 넓은 우주에서 나라는 존재가 살아가는 것 자체, 그 자체만으로도 기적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보고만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기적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신 분이십니다. 또한 우리가 이 악한 세상에서 하나님과 함께 행하도록 도우시는 분이시기도 합니다. 오늘도 방송을 들으시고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두시고요. 또 후원을 원하시는 분은 멤버십으로 가입해 주시고 카타콤 계좌로 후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양희삼 목사의 복음의 사람 되기 복사기는 매주 수요일에 업데이트됩니다. 감사합니다.